무조건 파티 해야 돼요. 자, 무조건 파티 해야 됩니다. 무조건. 자, 보면은 일단 제 부캐릭을 파티합니다. 자, 부캐릭 파티하고, 자, 일부러 피 빼, 일부러, 이거 일부러 피 빼는 거야, 형들. 너무 일찍 뺐나? 시간이? 자, 너무 일찍 뺀 감이 좀 있네. 자, 피 뺍니다. 일단은 형님들 피 빼요. 피 빼요. 부캐도 피 뺍니다. 파티 되어 있죠? 부캐부터 피 뺍니다, 형님들. 자, 55분이니까 슬 이제 피 뺄게요. 아. 자, 좀 기다려줘. 기다려줘요. 56분? 57분 때까지 기다려줘. 네, 피 빼고 가야 돼요. 무조건 피 빼고 가야 돼요. 피 빼고 갔는데 형님들, 에라 형님 이렇게 죽으면 안 돼요. 네, 피는 빼고 가는데 죽으면 안 됩니다. 네, 피는 빼고 가야 되는데 죽으면 안 되는 거 내가 보여주는 거야. 죽으면 안 돼요. 자, 그러면 기다리는 동안 피 안 차잖아요. 자연 HP 자연 회복 말고는 피 안 차거든요. 자, 피 빼고 와서 중요한 거는 다른 형님들 파티 되어 있는 형님들 추천 유저 있잖아요. 추천 유저 형님들을 한번 보세요. 추천 유저 형님들. 자, 이렇게 근거리 형님들. 자, 근거리 형님들, 워리어, 어세, 뭐 엑슬로, 발키리 이런 형님들 파티 해주세요. 파티 해주세요. 이런 형님들. 근거리 형님들. 팔라딘 빼고 고투력 빼고요. 저투력으로 해주세요. 저투력으로. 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자, 이렇게 이제 어쌔신 형님들. 어쌔신 형님들. 요런 형님들. 근거리 형님들 위주로 파티 받든 안 받든 계속 그냥 신청해요. 네. 계속 신청하세요, 형님들. 자, 풀파 됐죠? 자, 풀파 되면, 자, 이렇게 대기 타고 있습니다. 네, 대기 타고 있어요.
근데 희귀 스킬은 몇 개 안 들어가요, 일단. 네. 자, 이러면은 피 차죠, 알아서. 네, 피 찹니다, 알아서. 그러면은 그리고 아르빌 형님이 찍히잖아요. R 누르면은 감지 뜨잖아요. 감지 누르면 파프 찍으면은 서스 형인데 지금 서스 형이 지금 어그를 잡았거든요. 어그를 잡는 쪽으로 일단 오세요. 어그를 잡는 쪽으로 맞아줘야 돼요. 맞아줘야 돼. 아, 잠깐만, 이걸 안 했네. 제일 중요한 걸 안 했네. 제일 중요한 거는 요렇게 해줘야 돼요. 재감이고 치유 세트를 해줘야 돼요. 치유 세트에 재감. 자, 기다려 봅시다. 금상자 줄지 안 줄지. 치유 세트에 재감 보셨죠? 저거 맞추는데 얼마 안 하거든요. 자, 요렇게 되면은 맞아주고 피 채워주고, 맞아주고 피 채워주고, 네, 맞아주고 피 채워주고, 우리 편 또 맞아주고 피 채워주고. 자, 이러면 네, 금상자. 자, 1등 했네요. 1등. 네, 1등 했네요, 형님. 요런 식으로 금상자 일단 먹습니다. 요런 식으로. 호리따 라일러 썸말라야 1등 썸말라. 네, 요런 식으로 1등을 사뽕하게 먹습니다. 네. 본캐는 풀템 착용. 아우둠나는 아프니까. 그리고 요거만 두 가지만 해줘. 네, 이러면은 먹습니다. 네, 아우둠나도 파티가 필요해. 일단 키포인트가 무조건 파티 무조건 있어야 돼요. 금상자를 먹으려면. 어때요? 금상자 먹기 참 쉽죠, 형님들? 네. 금상자 먹기 쉽다 수워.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아까 말했던 첫 번째 파티가 첫 번째를 일단 중요하고, 두 번째 아까 피 빼는 거, 피 빼고, 세 번째는 템이 쌓여. 요런 거는 템을 만들어 가지고 할 수도 있어요. 제작 싸니까 이런 거 이제 치유량 붙어 있는 거 있거든요. 이런 거를 이제 맞춰주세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최대한 치유량을 일단은 높여주세요. 뭐 55%도 괜찮아. 여기서는 안 죽어야 돼요. 일단 안 죽어야 돼. 일단 아까 투력이 43,000이라 했는데 제가 아까 파프 잡을 때 투력이 43,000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되면은 안 죽으니까 최대한 아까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해주세요, 형님들.
하도 이제는 경쟁이 좀 심해져가지고 방법이 이제 사람들이 이런 방법을 다 써요. 세인트 하시는 형님들은 웬만하면 피 빼고 치유 세팅 맞추고 재감 치유 세팅 맞추고 파티하고. 네. 지금 보이면은 어쌔신 형님들이잖아요. 근접 어쌔신 형님들이거든요. 형님들이 파티가 일단 무조건 해줘야 돼요. 이거 귀찮으면은 금상자 못 먹어. 요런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형님들. 네. 자, 금상자 3, 2, 1. 자, 금상자 2등 했네요. 2등. 네, 2등. 네. 이런 식으로 형님들 금상자 먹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쉽죠? 형님들? 금상자 먹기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쉽다, 수.